안녕, 오늘 비번 걸어놨음. 잉잉하, 마피아 재밌겠다. 우헤. 큼큼, 다른 애들은? 모두 안녕. 엘준, 엘유, 엘프 언제 와? 짜증나. 오케이, 시작 버튼 눌리셈.
시작을 하시겠습니까?
의사 2명, 경찰 1명, 마피아 2명, 2명 시민. 자, 자수타임. 나는 의사. 엘프 엘니 마피아? 오, 쉽게 끝나겠네.
밤이 되었습니다.
이응이응, 나도 그럴려 했음. 야, 사회자 우리 엘라.
누구를 죽이겠습니까? 엘프, 엘니, 엘라, 엘준. 아침이 되었습니다. 조용한 밤에 경찰 엘라가 죽었습니다. 엘라가 조사한 사람은 마피아가 맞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투표 시간. 나는 엘프.
두 번째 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엘준 이제 니한테 투표 좀 오케이? 이응 이응.
아침이 되었습니다. 조용한 밤에 의사인 엘준이 죽었습니다. 그러므로 마피아팀 승리입니다.
시체 선수 0명? 아이 몰라, 끌 거야.